네, 오늘 아침에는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13절 본문으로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변화산 본문으로 알려져 있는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는데 그 제자들 앞에서 그 모습이 변형되셔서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지게 되는 그런 아주 놀라운 광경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이 워낙 함축적인 그런 단어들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다니까 조금 빛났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무심코 넘어갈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온 세계가 창조된 그 사건이 얼마나 웅장했겠습니까? 여러분, 사람이 어디 여행을 가보면 큰 산자락 아래 서기만 해도 얼마나 숨이 가쁘고 그 광경에 압도됩니까? 그리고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폭포, 예. 그런데 저는 영상으로밖에 그런 데는 가본 적이 없지만, 접해본 적이 없지만, 영상으로만 그런 세계적인 이과수 폭포니 나이아가라 폭포니 이런 거 보기만 해도 얼마나 그 자연의 웅장함을 볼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예로부터 그런 자연을 숭앙하는 그런 사상들이 전 세계 곳곳에 아마 퍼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만, 그런 자연의 일부분, 아주 일부분에 지나지 않는 곳에 서기만 해도 인간이 숨이 가쁘고 막 그 웅장함에 압도되어지는데, 하나님께서 태초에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내역이 창세기 1장에 너무나도 단순하게 묘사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이 얼마나 함축적으로 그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일이 세상을 창조하시는 일도 얼마나 작게 묘사가 되어 있는지, 하나님이 사실은 얼마나 위대하시고 크고 스케일이 크신 분인지 우리는 깊이 생각해봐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잘못하면 그 위대한 사건이 그 단어 몇 개로 조합된 것을 보면서 별거 아닌 것처럼 지나칠 수가 있는데, 실제로 그것을 목격했을 제자들의 입장에서 한번 상상을 펴보면 얼마나 그것이 정말 압도적인 광경이었을지 가히 상상이 가지를 않습니다. 주님의 모습이 갑자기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사건을 보여줬냐면 어떤 가시적인 상징, 그리고 주님의 그 본래의 모습, 주님의 그 본래의 영광을 보여주기도 하는 것이며, 그리고 앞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취하실 그 영광을 맛보기로 보여주시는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왜 그런 것이 필요합니까? 이분이 바로 이해력이 부족한 우리에게, 인간에게 이분이 바로 메시아시요, 이분의 근본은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이시요, 그분의 영광, 그분이 마침내 취하실 영광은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다. 이 땅에 썩어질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을 지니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증명하시기 위해서, 증거하시기 위해서 이런 사건들을 나타내셨던 것입니다. 여기에 보니까 그 산에 예수님께서 변형되셨을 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더불어 말하는 것이 제자들에게 보였습니다. 굉장히 상징적인 인물들이죠. 이 사람들은 구약의 대표적인 선지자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사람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선포한 사람이고, 엘리야는 능력의 상징과도 같은 사람입니다. 모든 우상들을 회파하고 어둠의 세력과 맞서고 이적과 기사를 일으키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냈던 대표적인 능력의 선지자죠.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들과 말씀하시고 나서 어느덧 구름이 그들을 덮어버리고 오직 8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모든 그림자가 지나갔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고, 그런 그림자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완전한 말씀, 율법의 수여자가 이 땅에 오셨죠. 완전한 말씀이신 분, 그리고 완전한 능력이 여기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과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이제 과거에 이제 예수님을 예표했던 인물들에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예, 그들의 시대는 지나갔고, 그들은 물론 위대한 신앙의 족적을 남겼지만 그들을 의지해서 그들을 의지하거나 그들을 바라본다고 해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어떻게 그들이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겼는지에 대한 발자취를 따라가야 되지만 그들은 결코 숭앙의 대상이 아니다. 우리가 믿고 따라야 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나타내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주님은 지금 영광 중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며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지금 그 영광 중에서 온 땅을 다스리시며 우리가 주님 앞에 부름받을 때에 그 영광스러운 주님이 우리를 영접해 주시고 우리는 그 영광의 주님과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 사건에 대해서 일일이 다 당시에는 의미를 깨닫지 못했지만 이 사건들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 가운데 이루어질 상징적인 일들을 조각조각 보여주시는 것과 같은 사건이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주님은 이 모든 영광을 취하실 텐데, 주님께서 해와 같이 빛나게 된 그 영광, 그것을 취하실 텐데 그것을 어떻게 취하시게 될 것이었는가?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얻으실 것이었습니다. 인류의 죄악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죽음을 통하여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 십자가를 통하여 그 영광을 취하실 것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해 봐야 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깊은 메시지가 있는 대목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해와 같이 빛나는 모습으로 변화되셨을 때에 사도 베드로의 고백이 좀 재밌기도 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우리 신앙에 던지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4절 이하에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베드로가 너무 그 큰 영광에 압도되어 가지고 그 산에서 영원히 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순간에 그 황홀경에 너무 취해가지고 자기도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면서 그렇게 여기 초막을 짓고 영원토록 살고 싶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것이죠. 물론 그의 그런 의사 표현은 주님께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곧바로 그 사건이 있은 이후에 내려가자, 세상으로 내려가자 라고 말씀하시고 그들을 데리고 내려가자마자 이제 어떤 귀신 들린 아들을 치유하시는 그런 사건을 행하십니다. 자, 베드로의 이 모습이 우리가 자주 저지르는 모습이기도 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하죠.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 예배가, 우리 회중들의 예배가 이 변화산과 같은 그러한 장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하게 되기 때문인 것이죠. 세상에서는 받을 수 없는 그런 느낌, 영광스러움, 그 임재, 그런 것이 바로 예배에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그 예배의 황홀경에 만족하고 머물러 있는 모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복음을, 하나님의 영광을 관망하는 것, 그저 지켜보고 만족하고 나의 즐거움으로 삼는 것으로 이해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냥 세상 그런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에 얽혀 있다가 주일날 예배에 나오면 뭔가 속이 확 풀리고 뭔가 특별한 그런 감동이 있고, 그리고 그 영광을 목도하는 것. 그래서 이제 자기 만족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참 많죠. 그러나 여러분, 변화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믿음 없는 우리에게는 그렇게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그리스도의 영광을 바라보고 그분이 우리에게 장차 허락하실 그 영광스러운 그 은혜와 그 영적인 유업들을 우리가 늘 되새기고, 우리의 본향이 이 땅이 아니라 그 주님의 영광이 가득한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다라는 것을 매 순간 기억하면서 그 영광을 볼 때 이 땅에 우리가 매이지 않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그 영광을 향하여 계속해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이해해야 되는 것은 그 영광을 본 자들은 어디로 가야 하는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시고 그 변화산에서 다시 영적인 어둠과 사람들의 절망과 그런 갈급함이 있는 이 땅으로 내려오셔서 사역하셨던 것처럼 그 영광을 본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변화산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고 그 영광을 목도한 후에는 반드시 세상으로 내려와서 섬김의 자리 그리고 증인의 자리로 나아가서 그 자리에 서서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을 한순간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흔히들 보면 성경 공부라고 하는 것이 카페 같은 곳에서 마무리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 공부가 뭐 좋은 환경에서 성경 공부가 이루어지는 것을 비판하는 그런 말씀이 아니고요. 좋은 카페에서 성경 공부하는 것, 뭐 좋은 환경에서 성경 공부하는 것 좋죠. 그런 환경이 구비되어 있는 것은 참 좋은 환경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는 그 카페라는 그런 공간, 너무나도 쾌적하고 안락하고 그런 공간은 어쩌면 복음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런 자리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거기서 성경 공부는 할 수 있지만 성경 공부 마무리가 좋은 카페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앉아서 이 심오한 하나님의 말씀, 영광스러운 말씀을 그냥 카페에 앉아서만 나누고, 아, 오늘 잘 배웠다, 오늘 만족스럽다, 그러고 흩어지고 그것이 끝이라면 그것은 하나의 영적인 유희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도 하나의 쾌락의 한 종류인 것이죠. 나를 위한 만족을 채우는 것, 그리고 아무런 십자가도 없이, 섬김도 없이, 희생도 없이 그냥 영적으로 지식을 채우는 것에 만족하고 자기의 느낌을 채우는 것에 만족하는 영적 유희에 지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우리가 공부하는 데서 카페 같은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지만 거기서 성경 공부가 끝난다면 그것은 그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성경적인 지식은 지푸라기와도 같은 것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이죠. 좋은 환경에서 공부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하고 나면 반드시 복음이 필요한 곳으로 내려가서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가장 낮은 그 자리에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예배의 완성은 반드시 예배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의 자리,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해야 되지만 그것은 예배의 끝이 아니라 예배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영광, 그리스도의 영광을 목도하고 나면 성령의 깊은 임재 가운데서 큰 은혜를 받았다면 이제 그 변화산에서 내려가서 어디서 그 복음이 완성되는 것이냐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한창 힘겹게 주중에 싸우고 있는 그 자리, 바로 가정, 그리고 직장, 일터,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복음의 정신을 가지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면서 희생하고 섬기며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주는 그 사명의 자리를 통해서 복음은 완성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의 일상 속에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발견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항상 기도하십시오. 오늘 말씀 말미에 보면 10절 이하에 보면은 잠시 읽어드리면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라고 제자들이 묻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대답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예, 서기관들은 엘리야의 역할을 감당하는 예수님의 길을 미리, 메시아의 길을 미리 준비하는 그런 선지자가 올 것을 그들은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었지만 실제적으로 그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져서 세례 요한이 왔을 때에, 그리고 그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전혀 알아보지 못하고 천대하고 그들을 박해하고 그런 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당시에 그 종교인들은 엄청난 그 지식인들이고 그 사회 가운데서는 엘리트들이었거든요. 그들이 예수님이 베들레헴으로 태어나실 것도 알고 다 알고 있었는데 결국은 거부했어요. 알아보지를 못했어요. 실체를 깨닫지 못한 것이죠. 왜냐하면 지식은 있었지만 그들에게 원했던 메시아상과 실제 예수님의 모습이 너무나도 달랐기 때문인 것이죠. 그들은 영광스러운 어떤 권력을 지닌 군주가 와서 자신들을 구원할 것이라고 그렇게 상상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은 고난받으셨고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저렇게 천박하고 초라해 보이는 사람이 어떻게 메시아가 될 수 있을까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비밀들이 우리의 소소한 삶 가운데에 녹아져 있다라는 것, 주님은 오늘도 그렇게 역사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머릿속으로만 아는 것으로 끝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우리 멀리 계시지 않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길을 여시기도 하시고 막으시기도 하시고 길이 열리고 막히고 하는 그 모든 순간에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개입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인생의 모든 찰나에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넘어가려면 어떤 삶의 습관을 지녀야 하냐면, 하루를 잘 마친 이후에 하루를 살고 나면 하루의 삶 가운데 주님이 어떻게 개입하셨는가를 떠올려보고 우리가 민감하게 순종하지 못했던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떠올리면서 회개의 자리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간순간마다 좋은 길을 보여주셨던 주님 앞에 그 일을 주님이 하셨구나, 무심코 지나가고 바쁜 일정 가운데 지나가고 말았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주님이 그때 역사하셨고 내가 참 어려운 일 당할 뻔한 그때에 주님께서 개입하여 주셔서 이렇게 좋게 마무리되도록 하셨구나. 그런 마음과 좋은 마음 가지고 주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릴 때에 우리의 영혼은 점점 점점 민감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소소하게 나타나시고 역사하시고 그 오른손으로 붙잡아서 이끌어 주시는 주님을 항상 우리는 느낄 수 있게 되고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떤 일이든지 위축되지 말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고 주님과 함께 손잡고 넉넉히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